늦었다고 해명하라고요? 아니 근데 밥은 먹어야 되니까.
아, 뭐 몇 시로 적어놓으셨어요?
여섯 시로 전화하긴 했는데, 아니 근데 여섯 시 이후에 온다 그랬어요.
아, 진짜요?
여섯 시 이후에.
그럼 뭐 약속 지켰네.
그죠? 이후니까 이후에 왔으니까 전에 오면은 이제 약속을 어긴 건데.
아유, 그치.
제 방송 시청자 중에서 또 롤 좋아하는 사람들이 또 많아가지고 다 압니다.
아, 그 노돌리님은 저 아세요?
아, 아니 저는 예전부터 봤다니까요. 저 예전에 엘씨케이 오지엘에서 첫 경기 나왔던 거 그때부터 봤어요.
뭐야, 캡잭 전역했어?
아이 저 구라이 저거는 캡잭님 시청자잖아요. 딱 봐도.
아,
아이고 물결표 이런 누추한 곳까지 오신 따요니님 반갑습니다.
아, 나 저녁이 너무 많어.
아니 근데 어떡해요. 근데 닮은 게 목소리까지 약간 비슷한 그게 있어요.
아, 근데 닮은 것 같아요, 느낌. 혹시 구분하는 건 아닌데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어때요?
아 약간 문화가 달라요. 약간 유튜브 시청자들은 차분하게 봐요. 아 근데 이게 또 웃긴 게 유튜브 연령층이 높아서 그래요. 메이플 할 때는 안 그러거든요.
오.
메이플 할 때도 제가 동성출 했었거든요. 오히려 메이플 할 때는 유튜버가 더 악질이었어요. 근데 로아를 하고 난 뒤로부터는 되게 차분해졌어요. 사람들이. 유튜브는 그냥 우리 형한테 왜 그래 그러지 마 약간 이런 분위기고, 트위치는 아이 병신하면서 막 이런다.
아, 무릎 치는 거 봐. 맨날 놀리면서.
예. 이것 봐 이것 봐.
난 아, 만원 쏘셨어요. 리액션 좀 해달래요.
여기 그 뽁뽁이 좀 찾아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만원. 아 그건 좀 네, 당연히 안 되죠.
난 안 되네.
옆에 온갖 것들이 다 있습니다.
왜 난 안 되지?
아이 왜 그러세요? 아니, 뭐 저희 바리깡 있는데.
아니 아니.
<laughs>
아주부 시절부터 너무 재밌게 봤어요 캡잭님.
와 아주 기억하고 있는 건 진짜 찐이죠 이거는. 이거는.
아주부면 찐이죠.
어.
엠아이지, 아주부, 그다음 씨제이 십 년 전이에요. 저 얼마 전에 십 주년 거였잖아요.
그.
십 주년 축하 이벤트 롤 엘씨케이 한다고 갔는데 십 년 전 경기장 그대로 이제 킨텍스에서 해가지고.
어 진짜요? 뭐 그건 못 봤는데.
캡잭님 과거 영상 찾아보고 있는데 화질이 대부분 안 좋네요. 유후 저는 여태 로아로 데뷔하신 줄 알았네요.
과거 영상 뭐, 뭐가 있지? 나쁘지 않은. 아 미친, 저걸 왜 틀어놓고 있는 거야 이런. 아니 진짜 저거는요, 진짜 방송 초창기 쏘지 마라. 누군지 몰라도 이거 쏘는 놈 내가 아이피 추적한다.
<laughs> 어.
아 저거 악질이 한 명 있어요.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쏘고 가. 오 년 전 클립을 따가지고 저걸 쏘고 있다니까요. 아 미친, 그만 쏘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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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넘겼어요. 아, 네, 제가 요즘에 롤을 다시 배우고 있어요.
롤을 이제 와서
나이 서른둘 먹고 그래도 한번 장기 콘텐츠 다이아까지 한번.
평생 컨텐츠 찍으실 수 있게.
어?
아니 그러니까 다이아를 못 가신다는 게 아니고.
아, 예. 목표를 원래 높게 잡지 않습니까? 지금 당장의 목표는 사실 플래티넘이긴 한데.
지금 어디신데요? 혹시 실버 설마 브론즈는 맞다고요?
네. 아니 근데 제가 원래 골드 종자인데 제가 이 년을 쉬었어요. 그리고 항상 롤을 제가 골드 찍고 접고 골드 찍고 접고 막 이랬거든요.
네, 네 들어볼게요.
네. 그래갖고 아 지금까지 너무 내가 안 이랬구나. 골드로 만족했던 나의 자신, 과거의 제 자신이 너무 반성을 하는 겁니다.
네.
내가 백지로 만들었어요. 이 년 동안 제가 롤을 안 하면서.
음.
그래가지고 이 백지된 상태에서 이제 주입식 교육을 받으면서 어느 정도 이제 성장을 하는 거죠. 아 요즘 메타 딱 따라가면서 롤 탁탁탁 치워가면서 이제 골드로 만족하지 않는다.
음. 음.
나이 삼십 대에 이제 불태우는 마지막 남자의 도전.
아, 음, 음, 음.
예, 예, 예.
제가 소문 왔어요. 여기가 강화 명당이래.
좀 약간 잘못된 소문일 수도 있어요. 아 근데 맞나? 나는 좀 애매한 것 같던데.
근데 왜 다음 주가 왜 이번 주가 된 거야? 이거 빨리 해명 좀 해주세요.
아니 나 잠깐 이거 해명 아니 잠깐 해명.
이것 좀. 아니 이게 어제 얼마나 당황했냐면은 제가 어제 열 시쯤에 방송 킨다 했거든요, 사람들한테. 이게 어제 이제 영화 시사회가 있었어요. 그 신비한 동물 그거 보고 왔는데 집에 와가지고 정리하고 이제 방송 키기 전에 방송을 막 이렇게 누가 하나 이제 막 훑어보고 있었어요. 캡틴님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어 캡틴님 헬쿠쿠 쪽 하시나 보네 딱 봤는데 방제가 내일 노돌리 딱 여기서 끊긴 거야 이제. 그래서 어? 내일 노돌리? 왜 내일 노돌리 뭐지? 우리 뭐 있었나? 들어갔거든요. 내일 노돌리네 뭐 어쩌 뭐 합방 그거 그 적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 십오 일이라 그랬는데 왜 내일이지? 달력을 봤어요. 다음 주야 금요일. 근데 카톡을 다시 봤어. 다음 주 십오 일 그걸로 하기로 했는데 다시 채팅을 쳤어요 제가. 캡틴님 저희 다음 주 아니었었나요? 했는데 캡틴님 그때 채팅으로 어? 제가 알고 있는 그 다음 주가 그 다음 주였나요? 이렇게 딱 치신 거야 갑자기.
<laughs>
아, 나 그거 보고 갑자기 막 어? 어떡하지? 나 내일 레이드 있는데? 오늘 원래 레이드가 있었거든요.
아 진짜요?
예. 네. 근데 이제 내일로 미뤘죠 이제 그거를.
아 저 왜
아 근데 어차피 안 되는 그게 있었어요. 괜찮습니다. 상관이 없었어요. 연락 다 돌려놨어요. 그래서 괜찮대요.
저 민폐 끼치는 거.
아, 예, 예.
아니 그게 해명 아니면 해명을 하자면 저희가 대화를 주말인가 월화인가쯤에.
화요일 날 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화요일 날.
그러니까 화요일날 날짜를 맞추는데 다음 주 금요일 어때요?
저 음.
이러니까 다음 주 금요일? 당연히 저는 수요일이 일요일이니까 어, 다음 주 금요일? 당연히 요요일 이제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는 주의 금요일이겠구나.
음. 그죠. 어떻게 보면 이번 주 금요일이 이미 지난 상태이고. 근데 오히려 다행이에요. 왜냐면은 어제 제가 이제 방송 키기 전에 한번 확인해가지고, 그러니까 그걸 이제 어떻게 보면은 사전에 정리를 된 거지 않습니까? 제가 교통 정리한 거죠. 다시 한번. 여차했으면 오늘 저 레이드 하고 있는데 옆에 <laughs> 계셔가지고.
근데
그러면 슬슬 접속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어, 나 외부 컴퓨터에서 접속하는 거 처음.
어. 오늘 이 방에서 나갈 때는 일육일육이 되는 겁니까 혹시?
제가 기운을 다 쏟을 수 있다면요.
음.
일단 명파랑 골드랑 실링이랑 이렇게 모아놨거든요.
이야, 야무지게 모으셨네.
이것도 다 사놓긴 했어요.
우와, 오백육십 개.
아 이거 이건 한참 부족할 것 같아 제가 봤을 때.
뭐 되지 않을까요? 어차피 무기를 지르는 게 아니라 가지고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은. 어, 누구 달린다 지금 이십사 강 막.
아
저희도 그러면 한번. 와, 몇 분이 남았어요 그러면?
여덟 개 남았어요.
아, 저희
오늘 여덟 개 일단 다 누르는 걸 목표로.
조금 부족하면 제가 조금 더 지원 사격 하겠습니다.
부족. 아, 아, 저 그냥 제가 지를게요.
예.
오늘 엔드 보고 그냥 갈라고 왔으니까.
좋습니다. 내일 본사 한번 보고. 이기 사방에 널려 있다고?
이 사방에 널린 상태? 직장인이라면 밀린 일까지 다 처리.
어? 지금 밀린 강화 처리. 한번 가보시죠 이제.
아, 갑시다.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지금.
어디부터 갈까요?
저는 일단은 싹 다 이십사 찍어놓는 거 어떻습니까?
이건 아, 좋죠. 그럼 머리통부터.
예, 예, 머리통부터.
야, 드디어 이 명파를 쓰는구나.
이야, 야무지게 모으셨네 진짜. 근데 어? 누가
뭐야, 어떤 애가 내 운 뺏어갔어.
오늘 야무지게 달리네 오늘. 아, 괜찮습니다. 이런 거 뭐 흔들리지 않지 않습니까?
아,
이제 겨우 한 걸음인데.
아, 오늘 다 예상하고 왔어.
예, 그죠? 헛술에 배부를 순 없습니다.
맛있다.
<laughs> 영 점 사육.
영 점 사육 좀 짜네요.
그래도 무기 띄우신 거에 비하면은 뭐 그때 화계강석도 같이 날라갔으니까.
아이, 내가 오랫동안 강화버튼 안 눌렀더니 좀 애가, 아, 장소 한번 옮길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근본 아니 욘 또는 페이튼. 그냥 욘에서는 항상 잘 붙었고 페이튼은 뭐 아니면 도였습니다.
요 아니면 사실 저는 좋은 기운이 있던 데는 니아 마을이긴 해요.
예. 어 그럼 니아말로 바로 가시죠. 예, 니아, 예, 좋은 균.
아, 니아 마을 갑시다. 그, 아, 분위기가
근데 파푸가 이제 축제의 땅이지 않습니까? 누구의 축제냐에 따라 달라지고.
물리형 편집자님 이십사 강 붙였다고? 방금 리퍼체스라는 사람이 붙였... 어, 잠시만요. 어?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제가 편집자를 교육을 잘못 시켜가지고 제가 하나는 편집을 안 하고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방송 보니 강화 마려워서 좀 눌렀더니 히히히히으.
제가 항상 말하지만은 장기백 오십 퍼센트 전에 붙으면은 이득입니다.
음.
오십에서 육십 요 사이가 마지막 가이드라인인데 여기를 넘기면은 보통 장기백이라 생각해야 됩니다.
그럼 끝까지 가죠. 뭐야.
오유.
혹시 여기 누구누구 오셨었나요?
어, 일단 플레임하고요, 보고형하고요, 금강이도 왔었죠.
연화님 무기 이십오를 여기서 찍었나?
금강이가 이십에서 이십오까지 평균으로 삼십 퍼센트대?
삼십 퍼센트대?
예. 네. 보고형도 거의 한 삼십 퍼센트대에 뛰었죠.
캡잭님 이미 세 명이나 여기서 빨아먹고 갔어요. 지금이라도 튀세요.
제가 봤을 때 이 친구는 글러 먹었어요.
아, 이 친구는 글러 먹었습니까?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직 희망을 잃기에는 너무 이릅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저 빠른 스킵 혹시 가능합니까 이거?
아, 가능하죠.
어, 아니
당연하죠. 예.
오늘 좀 위험한데?
이게 에스더의 무게라고 <laughs> 생각. 근데 이제부터 치면은 조금 기분 나쁜 성공이긴 한데,
여기서 붙으면 차라리 안 붙는 게 좋긴 해. 그쵸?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붙어주는 게 좋지 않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붙어주면 좋지만 저 찌질하지 않을게요. 그냥 안 붙어. 붙지 마.
아, 팔십삼 퍼센트까지 왔으면 그냥 장기백 보자.
어어. 그냥 나 오히려 지금 붙으면 더 기분 나빠.
어.
그냥 붙지 마.
프로 일곱 부위 나왔으니까 천.
아니 미친!
축하드려요. 이거 성공하셨으니까 이십사 강. 그래도 장기백은 안 받잖아요, 그죠? 저희 이제 기쁜 마음으로 한번.
이거 주셔도 되나?
<laughs>
그러면 팬티 좋아하세요? 갑옷 좋아하세요?
아, 저도 팬티 좋아해요.
저도 마침 팬티가 좋아. 이번에는 어디까지 가나 보자고.
네. 그래도 이번에는 되지 않을까. 포셔 강화하고 있다고.
포셔님이 어제 저한테 강화방송 잘 보겠습니다라고 했거든요.
아, 이 포셔가 가만 보면 깡무도한 친구예요. 이게 항상 기회주의자예요. 기회주의자.
오! 시청자들의 기운이 가득 담긴 수호강석인 강선 씨가 이거를 이렇게 매몰차게 차버릴 리가 없잖아요.
지금 차고 있어요.
차고 있긴 해.
좀 열심히 차고 있는 듯?
어, 혹시 뭐 채널을 옮겨야 되나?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파푸니카 별로 추천하고 싶지는 않아요. 저는 요을 좋아합니다. 제가 여태까지 강화를 하면서 파푸니카에서 행복했던 적이 없습니다.
합의 봅시다 얘랑. 너 사십 이상 올라가지 마.
아, 올라가면 이제 바로 그냥 봉인 해제.
네, 저 팬티쉑이랑 제가 합의 볼게요.
예, 예.
사십 퍼센트까지만 내가 참아줄게.
이게 그거네. 강선이 형이 원정 강화를 하지 말라는 거야. 다른 데 가가지고 강화하면은 잘 안 붙게끔 세팅했나 봅니다 지금. 어? 이 계정이 갑자기 아이피가 바뀌었네? 뭐 하려는 거지? 일단 락 걸어놔. 약간 이거네 지금.
형, 요즘 페이커 강화법 잘 먹힌다는데 페이커 강화법 한번 가는거 어때?
최근에 울프가 먹었던 거 아닌가?
근데 페이커는 저한테 트롤을 한 적이 있어가지고 제가 좀 감정이 안 좋습니다.
혹시 그 트롤했다는 사람 중에서 저도 포함이 되나요 혹시 이제?
지금 제 리스트에 올라가고 있어요. 욕 가능 리스트에 지금 노돌리님 그 니은.
아... 어어... 캡틴님 이건 하나 알아주십시오. 제가 지금까지 눌렀던 퍼센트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나머지는 캡틴님이 다 누르신 거고 저는 고작 삼십 퍼센트 채우겠다고 눌러봤는데 이거 성공해버렸네? 아이고 이런. 결국에는 이제 사람이 손이 중요한 게 아니야. 그 하고 저기 아, 아, 제가 아
그러면 상의 온전하게 노돌리님한테 맡겨볼게요. 제가 따방하게 사둘게요. 재료 편하게 사셔도 됩니다.
추가 구매 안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요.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예, 느긋하게 누르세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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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안 붙여줘, 뭐야? 강선이.
하... 이것으로 증명되었다. 노돌리는 황금손.
어?
어?
설마?
아, 저 붙였습니다. 예.
어 뭐야? 아니 진짜 어?
아, 저 금방 붙였습니다. 예. 저 장기백 이십몇 퍼센트였나요? 야무지게 붙여놨습니다. 이게 저예요. 이게 나라고. 이즈미 대머리. 가시죠.
내가 문제였나?
예, 예. 아, 아,
그래도 순서는 이제 오랫동안 안 만져준 장갑 더 가줘야죠.
아, 저는 뭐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장갑. 어?
와, 변수 발동. 이게 아마 풀숨 땡기면은 아마 이 퍼센트일 거예요. 그러면은 이십삼에서 이십사 가는 것보다 무려 두 배나 높은 확률. 이게 뭐 구십 퍼센트 장기백 볼 거를 오십 퍼센트만 본다. 그럼 아까 이십 퍼센트 장기백 볼 거 십 퍼센트만 붙는.
우와! 이거지!
자, 저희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개같이 평균 회귀 가자. 와.
설마 이 명파로 하나 더? 스무 번도 못 누르는데 설마.
또 한번 넣어보죠 뭐.
오, 좀 쓰네.
근데 너무 맛있는 거 두 번 먹으면 체하니까.
그래도 그 맛있는 거 더 먹고 싶은데.
양심 지킵시다. 나는 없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일육일오가 뭐라고? 어허! 이분께서는 지금 일육일육을 향해 달려가고 계신 분이다. 말을 똑바로 하거라.
일육일오보다 일 더 높은.
<laughs>
아니면 저희 진짜 작정하고 전부 다 숨 채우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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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까요?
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그렇게 해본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이건 진짜 근데 광기긴 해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 네 놈 중에 누가 제일 착한지 테스트.
자, 충, 충성심 테스트네.
어, 테스트 충성심 테스트.
어, 근데 명파 지금 성장하는데 얼마나 들죠, 이거?
사십만 들걸요. 사십삼만?
사십만이요? 백이십만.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어, 근데 저거
갑니다. 캡틴 잭시 경주마 말딸 강화법. 이 번 경주마, 삼 번 경주마 상위, 사 번 경주마 하위. 이제 돌이킬 수 없어.
그렇게 나른히 브금까지 틀어가며 경주마 강화를 했지만 치타는 무슨 모든 장비들이 다들 거북이 마냥 안 붙어주고 있다.
캡잭님 헬쿠크 깨시고 로아뽕 차 있으실 것 같은데 로아 갓겜이죠.
게임이지 아직까지는 말이야. 와 근데 이거 좀 의심되는데?
아니 근데 이거
락 걸었나? 좀 확률이 몇에 수렴하러 가는 거야 이거? 아니 근데 지금이라도 붙는다고 네 개 다다다다.
그러면 개이득이죠. 어, 그 확률이 몇 퍼센트일까요? 캡틴님, 제가 오늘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가시는 길 편하게 드라이브 시키시면.
어, 얼마 더 지르면 마무리가 될까요?
전 이제 모르겠습니다.